도내 진보 성향 단체들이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단일 후보 추대를 추진하고 있지만 정작 후보들 사이에서는 단일화 참여 여부를 둘러싸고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각 후보들은 승리를 위한 연대 또는 정체성을 지키는 독자 출마 사이 계산법이 다른 듯 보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진보교육감 단일화 논의 축은 두 갈래로 나뉩니다. 먼저 단일화 필요성을 공개적으로 밝힌 쪽은 천호성 전주교대 교수와 노병섭 교육자치혁신연대 대표입니다. 이들은 진보 후보가 여러 명으로 나뉠 경우 표가 분산돼 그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진보 지지층을 한데 모으고 단일 후보를 앞세워 보수와 중도층까지 그 외연을 넓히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다양한 요구들을 시민사회단체에 했을 때 그 요구들이 저는 타당하다고 봐요. 어쨌든 민주진보진영이 연대해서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은 힘을 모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참여하기로.
전라북도의 모든 민주진보 이런 그 시민사회나 민주진보를 열망하는 사람들이 추진하는 그런 그 교육감 어떤 선출위원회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되어서.
여기에 여론조사와 합의 절차를 갖춘 단일화는 정책 일관성을 유지하면서도 선거 자원 낭비를 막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반면 황호진 전 부교육감과 유성동 대표 그리고 이남호 전 전북대 총장은 단일화에 선을 긋고 있습니다. 진보라는 이름 아래 묶여있지만 교육 철학과 정책 우선순위가 다르다는 겁니다. 형식적인 단일화가 오히려 정책 정체성을 흐릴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단일화라고 하는 게 자칫 민의를 왜곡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도민들의 판단, 선택을 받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 진보란 가치는 그 사람이 추구하는 어떤 철학, 정책, 그리고 살아오는 행적 이걸로 평가돼야 되는 거지 어떤 단체가 그걸 추구한다고 해서.
단일화 방식이 특정 세력에 유리하게 설계됐다는 시각도 깔려 있습니다. 여론조사 비율, 참여단체 구성이 공정하게 설계됐는지 납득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 어떤 단체가 주최를 할 것인지부터가 사실은 논의의 대상이 돼야 되는 것이다. 단일화 과정에서는. 그런데 그런 것은 생략되어지고 그 이후에 이렇게 단일화 할 테니 우리가 하는 단일화에 참여하는 것은 시작부터가 좀 정상적이지 못하다.
한편 이들 후보들 모두는 사실상 합리적 진보와 중도를 자처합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